이렇게. 근데 여기 이어지는 부분을 최대한 이 흠이 없도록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흠은 있는데 멀리서 보면, 자, 뒤로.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러니까 쿠페 스타일의 기존의 소나타에서는 없었던, 그리고 호불호가 많이 갈릴 줄 알았거든요, 요 영상을 미리 봤을 때는. 근데 호불호가 많이 안 갈려요. 또 그냥 또 핸들에도 이제 아까 테일 램프의 디자인에서 봤던 요런 라인이 핸들에도 들어가 있고요. 최초로 불이 딱딱딱딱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런 돌기가 좀 소름이 돋아요. 이 스포츠 바뀔 때 요 유아이라 그러나 이게 그래도 신경 많이 썼네요. 과연 과연? 과연 멈춘 거예요? 차가 알아서 멈춘 거예요? 아, 출발했는데 출발을 안 하면 이렇게 앞차 출발하는 기능이 있어요. 자, 소나타입니다. 쏘나타 이 점 영 터보, 아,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이고요. 이제 시승을 시작할 건데 일단 외관부터 한번 쫙 살펴볼게요. 저희가 시승할 차량은 요건데 파란색 같아요. 남색. 그리고 얘는 빨간색. 그리고 제가 이제 메인 색상 뭐 금색인지 노란색인지 무슨 색인지 모르겠지만 폭스바겐 아테온의 메인 색상하고 똑같고요. 저기 보이시는 회색하고 하얀색도 보이네요. 오늘 시승은 여기 게리킴 형님하고 같이 할 거예요. 지상고가 굉장히 낮아졌다고 하고요. 앞에 전면 카메라도 있고. 자, 소나타의 디엘알을 켰어요. 디엘알이 본넷에 여기 보시면은 이어지는 것처럼 생겼거든요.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점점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연해지면서 여기 딱, 딱 끊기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몰딩이고 여기까, 여기까지는 이렇게 라이트예요. 요렇게. 근데 여기 이어지는 부분을 최대한 이 흠이 없도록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흠은 있는데 멀리서 보면 멀리서 보면 이렇게 흠이 없는 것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그게 조금 장점 같고요. 그릴 아래쪽으로 범퍼가 한 단이 더 있어요. 이만큼이. 이만큼도 아니고 이만큼씩이나 더 있어서 차가 완전히 무게중심이 낮게 설계가 되었다고 하고요. 새로운 플랫폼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새로운 플랫폼은 혼다나 뭐 도요타에서 적용하는 그런 이제 낮은 차체, 낮은 차체 설계 그 플랫폼이 설계가 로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사고 돌발 상황 시에도 조금 더 안전할 수가 있죠. 차체가 낮으면.
자, 측면에선 뭐가 보이나요? 요 라인, 여기 A 필러부터 시작하는 요렇게 이어지는 요 라인, 이게 이제 현대에서 의도한 라인이거든. 요렇게 A 필러에서 시작해서 B, C 거쳐서 다시 돌아오는 요 라인. 자, 후면 디자인 보면은 아까 앞에서 요렇게 라인 있죠? 그 라인이 요렇게 또 들어가 있는 요런 걸 현대가 요새 좀 많이 시도를 하는 것 같고, 레터링도 이렇게 쏘나타 크게 들어가죠. 아반떼처럼. 그리고 호불호가 많이 갈릴 줄 알았거든요, 요 영상을 미리 봤을 때는. 근데 호불호가 많이 안 갈려요. 또 그냥 거의 다 사람들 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이 한층 위급 그랜저급들과는 비교할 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 나온 것 같고요. 뒷범퍼 아래쪽으로도 크롬 라인을 한 번 더 대서 이렇게 더 와이드하게, 그러니까 보통 요렇게 나가는데 얘는 요렇게 바깥으로 멀어지는 라인을 이용해서 차가 완전 와이드하게끔 보이게 하는 능력이 있네요, 디자인에서. 아, 그리고 여기 하나 더 보면은 여기 이렇게 돌기가 있어요. 돌기가. 근데 이 돌기가 이 돌기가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 여기 불이 딱딱딱딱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런 돌기가 좀 소름이 돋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좀 제가 좀 이상한 건지 아무튼 소름이 돋아요. 이런 돌기들. 이렇게 이렇게 엣지가 이렇게 잘 돼 있네요. 라이트 망가지면 돈 많이 들 것 같고요. 자, 실내 핸들도, 핸들에도 이제 아까 테일 램프의 디자인에서 봤던 요런 라인이 핸들에도 들어가 있고요. 최초로. 그래서 저 가운데 이렇게 손 놓고 운전하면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자, 팰리세이드처럼 전자식 이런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기어 버튼이. 근데 이게 따로 이렇게 위에다가 달아놓은 모양이 있어서 이게 원래 여기 기어봉 있었는데 중간에 변경이 돼서 단 게 아닌가 싶고요. 여기는 이렇게 손으로 누르기 쉽도록 약간 각이 져 있어요. 원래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각이 져 있어서 그것도 더 누르기 쉽고 쉬울 것 같고, 여기 핸들 열선 있고, 어, 전자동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여기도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버튼이 옆으로 나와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편해요. 버튼이 없이 여기서 하면은 여기 보면서 여기 보면서 하면 헷갈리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어서 편하고, 여기 핸들 여기 요런데 이렇게 디테일이 굉장히 잘 살아있네요. 자, 쏘나타 이 점 영 가솔린 첫 시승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깜빡이게 엘이디가 아니라 전구를 넣네.
음.
네.
음, 전구인가?
네. 면, 면발광도 아니고 그냥 전구예요.
응.
면발광이면 전체가 딱 똑 동일한 밝기로 이렇게 되는데 쟤는 이렇게 끝부분이 좀 연한 거 보니까
아, 이게 존재감이 있다. 실내가 아주 조용하다거나 그러진 않, 않는 것 같아.
네, 어, 저기, 네. 그리고 진동도 조금 디젤만큼 진동이 있어요.
진동?
네.
아, 몰라. 조수석에서는 진동까지는 잘 모르겠어.
저는 아까 idling 시에도 진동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어요. 악셀을 밟으면 바로 kickdown을 하면서. 네. 근데 이 반응이 되게 빨라요.
뭔가 그냥 조수석에 앉아 있어도 차체가 뭔가 좀 잘 조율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예. 아, 이렇게 흔들림이 크게 없이.
뭔가, 어, 뭔가 기존의 소나타는 공간이 커서 뭔가 이게 side bolster도 뭔가 이렇게 뭔가 잡아주는 느낌이 좀 없었다면 얘는 뭔가 독일차의 비엠더블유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어.
예. 예, 예, 예. 아, 제가 오늘 삼 시리즈 시승하고 왔는데 삼 시리즈보단 덜 하드하지만 그래도 하드하네요, 차가 굉장히. 자, 자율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자율주행 중입니다.
네. 와, 가운데를 진짜 잘 잡고 가네요. 그리고 현대 자율주행의 좋은 점은 뭐냐면 이 핸들 잡으라는 신호가 늦게 떠요. <laughs> 그게 좋아요.
네, 일단 차선을, 차선 중앙을 제, 잘 물고 간다는 게 관건인 것 같고, 어, 일단,
예. 예. 아, 근데 또 신기한 게 핸들이 안 잠겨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원래 핸들이 좀 세게 잡, 잡혀 있는 듯한 느낌 되잖아요. 그게 좀 적게 드는 것 같아요.
음, 난 처음엔 되게 많이 불안했는데, 어, 이걸, 이 기능이 이제는 좀 신뢰가 가.
네. 너무 편해. 네.
어, 그 어떤 브랜드보다도 이 신뢰가 가.
네. 현다이. 그리고 지금 얘는 에이치디에이도 아니잖아요, 형님. 지금 기능 자체가 에이치디에이가 아니에요.
아니.
원래 에이치디에이라 써있잖아요.
음.
근데 에이치디에이가 아니에요.
에이치디에이는 이제 하이웨이 고속도로 드라이브 어시스트라고 해갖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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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예. 그러니까 얘는 이제 그냥 모든 도로에서 되는. 예.
고속도로에 올라가면 에이치디에이라고 뜨고, 어, 또 이제, 어, 얘가 고속 지피에스 기반으로 해서 고속도로는 얘가 또 따로 인식을 하니까.
아, 뜨고. 아. 아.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만약에 이제 내비게이션을 지금 이제 작동을 시켰잖아.
예.
그러면 얘가 알아서, 어, 속도도 줄여주고 그런 기능도 있지.
아, 맞아. 아,
아,
와. 지금 핸들을 계속 놓고 가고 있어요.
지금 한 이십 초는 된 것 같은데.
지금, 예. 지금 커브도 지금 좀 이제 심한 커브가 나오는데 과연 여기서 핸들을 잡으라고 일단 나왔고.
음, 음. 아, 이 정도는 충분히 잘 돌아가지.
예. 와.
거의 수준급이야.
예. 여기, 여기, 여기 좀 이제 급, 급커브.
잘 돌아가지.
급커브에 긴 커브인데?
꽤 지금 오랜 시간 놓고 가는데도 울리지가 않네.
예. 예. 물론 자율주행 중에도 핸들을 잡아야 되지만 얼마나 이게, 어, 그게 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예전에 처음에 이제 그 물렁물렁했던 그 현대차가 어 독일 세단을 좀 따라한다고 이제 좀 서스펜션을 하드하게 이제 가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그냥 단단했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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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되게 어떻게 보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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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했어.
그냥 단단.
그래서 되게 불편했었는데 지금은 그 단단한 서스펜션의 세팅, 세팅이 많이 세련돼졌다고 해야 되나?
예. 아, 예.
어. 그러니까 불필요한 어떤 그런 진동을 걸러주면서 정말 그 도로에서 딱 운전자가 정말 그 필요한 어떤 그런 정보만 딱 피드백을 주는 거야.
맞아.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어, 승차감이 좀 세련됐다고 어, 해야 되나?
예.
어, 그런 생각이 들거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조수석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
아.
정말 그 이름 빼고는 다 바뀐 것 같아. 이 쏘나타 같지가 않은데?
예. 예.
쏘나타라는 느낌이 없어. 차가 완전히 완전히 다른 차 같아.
예. 이런 이제 안 보이던 전혀 이제 신경 안 쓰던 부분까지도 다 신경을 썼네요. 요거는 펠리에도 안 들어가 있는 기능이잖아요.
약간 어, 어 맞아 맞아.
그거잖아요.
핸들 형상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일단 편해요. 이렇게 양손이 들어가. 자, 리모컨으로 차를 한번 빼볼게요. 쏘나타의 기능이죠. 테슬라에도 있는 summon 기능인데, 자, 문을 잠그고 홀드를 계속 누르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출발.
자,
그리고 앞으로 나, 누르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어, 저기 나오네요. 저 옆에 나오네.
저 옆에는 나오네?
예.
자, 이거 우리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 이게
자, 이건 이제 주차 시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 어, 저도 테슬라 오너지만 이 기능은 거의 사용 안 해요. 그냥 처음에 차 사면은 몇 번 이렇게 해보는 걸로 만족하는 기능이에요. 이거를 굳이 많이 사용을 하진 않아요. 오, 엔진 소리 좋아요. 억지로 내는 소리도 아니고. 와.
엔진 사운드 질감도 괜찮은데?
네, 억지로 내는 소리 아닌데요?
음.
액티브, 액티브 사운드도 아니고.
막 힘들어하는 그런 느낌도 없고 되게 경쾌하게 어, 사운드 질감도 되게 즐겁고 괜찮은데?
예.
음.
자, 이제 조수석에서 시승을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맞아.
좀 기다렸다가 일 점 육 터보 사시는 것도
그러니까
물론 차값은 더 비싸겠지만, 아, 기존 뉴라이즈 소나타까지는 재미가 없었어요.
어 이게 엔진 사운드도 봐.
예.
이게 이 사운드의 어떤 그런 질감이 되게 괜찮아.
예.
그러니까 막 쥐어 짜는 듯이 뭔가 어거지 같은 막 그런 소리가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럽잖아.
예. 예. 예.
어, 자연스럽고 이런 승차감이나 도로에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도로에서 전해지는 얘가 전달하는 그런 피드백이 굉장히 느낌이 좋아. 그래서
일단 지금 조수석에서도 승차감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패밀리 세단이면서도 패밀리 세단이라고 하면 되게 조용한 조용한 조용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이제 어 고정관념이 있긴 한데 얘는 그런 패밀리 세단이면서 어떤 운전 재미도 좀 같이 주려고 하는
예. 고정관념? 예.
그런 것 같고,
그러니까 요 전에는 패밀리 세단으로서만 기능을 했었는데,
어 그냥 단순히 그냥 차 넓고 그냥 막 많이 탈 수 있고 어, 어 그랬다면은 얘는 어 뭔가 좀 좀 스포츠 드라이빙?
예. 크고 뭉퉁하고,
야 운전 재미 좀 한번 즐겨봐 약간 그런 느낌?
예, 또 할 수 있는, 예.
어 그런 것도 좀 주려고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쏘나타 와이에프까지 제일 좋아했거든요, 형님. 와이에프까지만 해도 요 지금 쏘나타 느낌이 살짝 있지 않았어요? 날렵하게?
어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이에프 소나타를 굉장히 좋아하거든.
예. 예.
이게 다- 약간 웃는 듯한 이게 약간 그런 그 슬림하게 빠지는 그 느낌이 비슷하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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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에프 소나타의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아, 네.
예. 근데 엘에프부터 차가 이렇게 높아졌어.
어 높고 높고 그렇지.
퉁퉁해졌어. 예. 그, 그래서 난 그게 싫더라고요.
근데 원래 소나타가 어 맞아 엘에프부터 엘에프 소나타부터 좀 둔해 라인 자체가 좀 어, 둔해졌지.
예. 퉁퉁해졌어요. 예. 위아래로. 예.
실내 공간이 나는 쓸데없이 너무 높다고 생각했거든.
예.
아니 넓다고 생각했거든.
예.
너무 넓으면은 사람이 이렇게 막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어, 그러니까 무조건 넓다고 좋은 게 결코 아니라는 것을 나는 알았거든.
예, 맞아, 맞아. 예, 예,
그 기, 이전에 쏘나타를 보고서.
예. 자, 이제 쏘나타, 새로운 쏘나타, 팔 세대 쏘나타에 아주 간단하게 시승을 마쳐봤는데 형님 어떠셨어요?
어, 기대 이상이었어요. 정말 이름 빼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싹 다 바뀌었어요.
이어서 목적지 부근.
정말 차만 눈 감고 차만 탔다면 이 차가 과연 쏘나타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 완전 다른 느낌입니다.
예. 어,
승차감부터 운전 필링까지 완전 다른 차였어요.
일단 승차감은 너무 좋아요. 저도 승차감 너무 좋았고,
아주 만족스러운 시승기였고,
디자인은 되게 걱정했는데 걱정할 건 아닌 디자인 같고, 그쵸 형님?
음, 디자인은 오히려 음, 긍정적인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